자, 그래서 예수 안에 모든 것이 감춰졌는데 골로새 2장 우리 한번 보자고요. 2절 3절 보자고요. 골로새서 2장 2절 3절. 자, 읽어요. 시작. 이는 그들로 마음의 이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래요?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님 비밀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이분을 깨닫게 하려면 그분 안에 모든 것이 담겼는데 그분 안에 뭐가 있어요? 지혜가 있죠. 지식이 있죠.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라고 이야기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을 바르게 믿을 때, 그분을 바르게 소유할 때 세상을 이기고 세상에서 누리는 사람이 되는 거지, 이게 안 되면 그런 쪽 다 빼앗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얘기 뭐니까 인생의 모든 문제는 복음의 문제다. 복음만 정확하면 모든 걸 이기는데 근데 우리는 어떤 생각입니까? 복음은 예수를 영접할 때 듣는 말씀, 믿는 말씀, 그리고 예수 영접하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 복음 던져버려. 그래서 이제는 뭘 강조해? 삶을 강조하는 거예요. 예? 윤리 도덕적인 걸 강조해. 여러분, 그게 아니라 복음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복음으로 이루어가야 된다. 아멘 됩니까? 자, 그래서 구원은 세 가지 과정이 있다 그랬잖아요. 얻은 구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루는 구원이 있고, 이루는 구원이 있고. 이게 예수를 주로 영접하면 구원을 얻죠. 근데 끝났어요? 끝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애굽에서 나온 이들은 광야의 생활을 거쳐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이루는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제약세상 애굽에서 나왔으면 이제 이 세상 광야, 이 광야에서 교회 생활을 통해서 천국을 들어가는 이루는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그리고 그 최종 목적지에 도착할 때 이루는 구원이 일어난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빌립보서 2장 12절 13절 보면 두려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완성된 게 아니라 구원의 최종 목적지를 향해서 한 발 한 발 걸어가는 사람이, 우리는 그 나라 갈 때까지, 영원한 나라 갈 때까지 우리는 구원을 계속해서 누려가고 구원을 이루어가고 구원의 풍성함을 경험하면서 날마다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부여와 축복을 날마다 경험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분 것을 우리가 날마다 누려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10절에 그런 말 했죠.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지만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모든 보화가 있어요. 그게 그분을 주로 안 믿으면 내 모든 삶을 맡길 수가 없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면 죽어도 그분은 나의 주인이야. 왜? 죽고 사는 것 자체도 맡기는 거야. 왜? 우리는 이미 영원한 생명을 가진 존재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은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죽어도 괜찮고 내일 죽어도 괜찮아요. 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영원히 산 자이기 때문에 육신의 생명은 강건해야 80이고 100이에요. 우리는 영원히 산 자가 됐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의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기냐, 영적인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기냐, 이 생명, 이 조회, 어느 걸 더 소중히 여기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질이 달라져요. 근데 예수님을 보화로 만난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가장 귀하게 여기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되면 어디 가도 당당하고 어디 가도 싸움이 돼요. 마귀한테 빼앗기지 않아요. 마귀한테 지지 않아요. 속지 않아요. 근데 복음이 안 되니까 이분이 보화로 내 안에 역사하지 않으니까 이것도 잡으려고 저것도 잡으려는데 여러분 두 법 아래 끼어 있으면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한 길, 예? 주님께 나가는 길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바다 앞에서 뒤에는 애굽의 바로의 공대가 추격해 오고 전차 700대가 추격해 오잖아요. 근데 앞에는 홍해 바다 가로막혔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했죠. 그러니까 홍해를 가리키니까 홍해 물이 쫙 갈라졌어요. 자, 생각해봐요. 그 당시에 인원이 장정만 60만 명인데 뭐 여자들이나 어린아이나 노인들까지 다 포함하면 200만 명이 넘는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차라리 많은 길을 열어서 홍해길을 뭐 12길을 열어서 각 지파별로 가게 하면 훨씬 빨리 갈 거 아니야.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지 않고 오직 한 길만 냈다가요. 근데 그 한 길이 미련하게 보이지만은 그 한 길이 뭐냐? 구원의 길이고 그 한 길이 생명의 길이라고 해요. 그 길을 통해서만 구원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에 뭐라고 합니까? 천하의 구원하는 이름을 준 적이 없다 해서 오직 예수 이름 외에는 준 것이 없다 해서 예수 이름만이 구원하는 이름이다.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고 그분만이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에요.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을 믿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라는 이름은 저희 백성을 죄에서 건져낼 자의 이름이죠. 근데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가 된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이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된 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아, 이분이 그리스도구나, 메시아구나, 약속된 그분이구나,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분이야. 정확하게 그분이 하나님 아들인 걸 선포됐다고 해요. 그래서 로마서 1장 2절부터 4절부터 2절부터 4절까지 보면 복음이 뭔가를 정확하게 설명했죠. 우리 한번 보자고요.
로마서 1장 2절부터 4절 시작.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자, 봐요. 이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끝났다면 예수가 하나님인 것을 알 길이 없다고요. 왜 그렇습니까? 당시 십자가에는 예수님만 죽은 게 아니라 강도들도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가 하나님을 알 길이 없는데 이분이 부활하셔서, 원래 하나님이신 이분이 부활하셔서 하나님으로 인정되고 확증됐다고요. 그래서 성경에 예언했잖아요. 성경에 뭐라고 예언했습니까? 이사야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올 것이다. 그 한 아기를 주신 바 되었고 우리 가운데 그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맸고 권세를 가졌고 기묘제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다. 이사야 11장 2절 말씀처럼 9장 6절 말씀과 함께 우리에게 그분이 사람 되어 오실 거다 예언했는데 예언한 걸로 끝난 게 아니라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분이 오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했잖아요. 이사야 53장에 그가 찔림은, 그래서 죽을 걸 말씀하고 난 후에 그 끝났습니까? 이분이 영원히 썩임을 당치 않을 거다. 이사야 25장 8절에 말씀했잖아요. 영원히 살아날 거다. 부활할 거다. 죽음을 이길 것이다. 그 예언했는데 예언된 그분이 사람 되어 오신 분이 누구냐? 예수란 분이야. 이분이 오셔서 이제 천국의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사람으로밖에만 믿지 않았다. 근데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이 사건을 통해서 이분이 바로 하나님으로 인정되고 하나님으로 선포된 그분이 바로 하나님인 것을 이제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초대교회가 세워진 당시에 베드로가 그 모인 3,000명 무리한테 그 이야기했죠. 너희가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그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임금이 되게 하셨다. 이분이 살아나셨다 하니까 그 이야기를 들었던 그 당시 유대인들이 어찌할꼬 어찌할꼬 통회하고 자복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들이 약속된 메시아를 죽였거든. 약속된 하나님을 죽였거든. 그러니까 자기들이 살 소망이 0.1% 없을 때 그때 베드로가 뭐냐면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고 성령을 그러면 세례를 받고 그러면 성령을 너희가 받을 거, 선물로 받을 거다. 이 말이 그들에게 완전한 복음이었어요. 마찬가지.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은요, 교회에 그냥 다니는 게 아니라 그분을 나의 주로 믿는 게 신앙생활이다. 예수님을 나의 믿으면 그때부터 삶이 달라져요. 선명해져요. 세상에서 헤매지 않아요. 그분이 주인 되면, 이분을 보화로 믿으면 우리가 비교할 대상이 없어요. 자, 예수님이 나의 보화인데 이 내가 보화이신 이분을 만나는 건데 이것보다 귀한 게 어디 있어? 예배보다 귀한 게 어디 있어요? 그 교회와 함께 사는 것보다 귀한 게 어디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들을 섬겨주고 주님의 몸 대 몸을 세워가는 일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냐고요. 이게 안 되니까 자꾸만 뭐예요? 이것도 취하고 저것도 취하다가 혼미 속에 빠지고 죄 속에 빠지고 세상에 뺏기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요. 자, 여러분요. 예수님이 1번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을 책임져지. 우리가 마태복음 6장 그랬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원래 구하란 말이 아니에요. 그 단어가 헬라어가 제테이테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행하라 그야. 이게 우리 입술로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구했으면 삶을 살아야 돼. 그 나라와 그의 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너희들 바라는 그 모든 것, 이 모든 것을 다하여 주겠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요. 우리가 현재 눈으로 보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막힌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새로워지고 놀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을 짧게만 보지 말고 통으로 봐야 된다. 넓게 봐요. 하나님 모든 걸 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육신의 때로는 그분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보화인데 보화이지 않는 것을 손해보면 좀 어때요? 아멘 됩니까? 최고의 보화를 가졌는데 손해본들 뭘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할 거 뭐 있거냐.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런 얘기하죠. 다이아몬드와 금반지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다이아몬드를 하고 금반지가 있는데 그걸 선택하라고 하면 아마 다들 다이아몬드를 선택할 거야. 왜 그렇습니까? 딱 하나잖아요. 가치가 다르잖아요. 금하고 다이아몬드는 가치가 다르거든요. 그게 다이아몬드를 선택해요. 엉뚱한 사람이 있어서 금도 선택할 사람이 있겠는데, 그런데 잘 보세요. 가치를 깨달은 사람은 다이아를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잘 보세요. 다이아몬드를 가진 사람이 금반지 가진 사람 부러워할까요? 부러워하지 않죠. 네? 여러분 생각해요. 50평짜리 아파트 가진 사람이 24평 아파트 샀다고 해서 부러워합니까? 그렇지 않죠. 내가 최고를 가져버리면 그 밑에 거는 없어도 괜찮은 거야. 왜? 그게 최고의 가치니까. 마찬가지. 신앙생활은 그렇게 선명하는 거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보화가 되는 순간 우리는 모든 걸 이기고 모든 것들을 자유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그 예수님을 나의 보화로 삼고 여러분 믿음 안에서 승리하고 믿음 안에서 이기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